좀 느끼시는지.
안녕하십니까. 6학년 일반 스페셜 뉴스의 강우성 앵커입니다. 오늘은 브라질 월드컵에 출전한 나라들 중에서 득점률과 승점을 통해서 정연기 해설위원께서 예측을 해주겠습니다. 이건영 기자 나와주세요.
네, 이건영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정연기 해설위원과 만나고 있습니다. 정연기 해설위원님, 지금은 어떤 나라가 승점이 가장 높죠?
현재는 브라질이 7골로 제일 높습니다. 제 예상에는 독일이나 브라질이 우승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왜 그러냐면 브라질은 자신의 나라에서 하기 때문에 기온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독일은 모든 선수가 실력이 뛰어나므로 독일도 우승 후보입니다.
네, 정연기 축구 해설위원의 말씀과 예측을 잘 들었습니다. 이로써 6학년 일반 스페셜 뉴스의 강우성 앵커.